안녕하세요. 마더텅 수능수학 강의 우수종입니다. 우리 지금 같이 공부할 내용은 삼각함수의 활용에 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자, 이 활용이라는 내용은 결국 뭐냐면 우리가 앞에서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라는 걸 배웠죠. 그럼 얘 실제 막 계산, 우리 계속 계산만 했단 말이야. 그 계산은 계산인데 도형이랑 엮여서 나왔을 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게 지금 미적분이 시험 범위에 시험 범위에 들어가서 수능까지 갔을 때는 여기 부분에 대해서 어려운 문제가 나올 거다. 솔직히 말해서 확신은 못 하겠어요. 확신은 못 하겠는데 수능도 시험 범위가 있는 거 알죠? 모의고사도. 모의고사 출제 범위에 마지막 부분에 이 삼각함수가 들어갔어. 그랬을 때 어려운 문제, 거의 뭐 준킬러라고 부를까요? 준킬러 문제는요, 충분히 여기에서 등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로 많은 문제를 푸셔야 되는 거고요. 특히나 내신 준비하는 분들은요, 이게 학교 시험 범위 들어가면 진짜 수능 모의고사 난이도, 그러니까 수능 삼십 번, 이십일 번, 그러니까 제일 어려운 고난이도 정도의 수준으로 문제를 낼 수 있다라는 거. 어떻게? 기출문제가 겁나 많이 쌓였거든. 얘 모의고사 기출문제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거의 다 어려워요. 기본적으로 요 형태가 나오면 문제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연습해 보시고 특히나 도형에 관해서 원이 나왔을 때 내가 뭘 해야 되냐. 원 나왔네. 중심 찍고 반지름 연결하고 수선 나왔으면, 접선 나왔으면 구십 도 연결하고 현이 나왔네. 원의 중심에서 내려서 수직 이 등분 된다라는 거. 다시 원 나왔어. 원의 중심, 반지름 연결, 접선 나오면 구십 도 표시. 그리고 네 번째 현 나왔으면 쫙 원의 중심 그어서 수직 이 등분 된다라는 것까지도 네 개를 자연스럽게 연결을 하셔야 돼요. 어떤 도형으로 나올지 모르니까. 오케이? 자, 그리고 우리가 알아둬야 될 건 당연히 덧셈 정리는 아셔야 되는 거고요. 우리가 이건 좀 알고 지나가면 좋을 것 같아. 내가 선생님이 여기 구십 도라고 나타냈어. 구십 도고요. 여기를 세타라고 잡을게요. 세타. 그리고 여기를 A라고 잡고 여기를 B라고 잡았을 때 여기 부분의 길이를 찾는 거. B라고도 안 나타낼게. 여기도 지울게. 자, 세타랑 A를 기준으로 여기의 길이를 찾으려면 정석적인 방법은 얘를 A로 놔, X로 놔둬서 A분의 X는 사인 세타다. X는 A 사인 세타다. 이렇게 가는 게 정석적인 건데, 야, 이럴 시간이 없다고. 이럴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가셔야 돼요. 내가 이 주황색 길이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각 있네. 길이 있네. 주황색 구하라고 시켰네. 노란색과 내가 구하라고 시킨 거 두 개 관련된 게 뭡니까? 사인입니다. 세타를 기준으로 사인을 돌렸어요. 시작점 알아요? 몰라요? 시작점 알아요. 시작점 알면은 곱하는 거야. A와 관련돼 있는 삼각 B랑 이렇게. 오케이? 똑같아요. 자, 그럼 여기 부분을 구할 거다. 아래?
자, 노란색이랑 빨간색 관련된 거 뭡니까? 코사인입니다. 코사인을 돌릴 거야. 시작점 알아 몰라? 알아! 그러면 곱하면 된다고. A 코사인 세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어요? 이거 빨라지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다시 시작점을 알아? 관련 있는 삼각비랑 곱하면 된다고. 구하라는 거랑 관련 있는 삼각비. 자, 그럼 시작점을 모를 때 있잖아요. 요렇게 구십 도고 세타고 여기를 어, A라고 잡아놓을까? A라고 잡아놨을 때 여기를 구하라고 시키면은 시작점을 모르잖아요. 얘랑 얘 관련된 거 뭔데? 코사인이잖아. 시작점 모르죠? 그러면은 나누는 거야, 삼각비로. 코사인 세타분의 A다 라고 나타내시면 되는 거야. 자, 다시 시작점을 알려면 시작점을 알고 있어. 시작점과 삼각비를 곱하면 내가 구하고 싶은 부분의 길이가 나온다. 자, 관련 있는 건 코사인인데 시작점을 몰라. 끝점을 알아. 그러면 삼각비랑 끝점을 나눠주시면 그 관련 있는 여기 부분을 코사인 세타분의 A라는 거 찾아줄 수 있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사실 말해서 공식화한 거죠. 공식화. 선생님 강의를 좀 몇 번 보신 분들은 알 거야. 공식을 진짜 싫어합니다. 그런데도 알려주는 건 뭐냐면 계산이 빨라져야 돼요. 그러니까 계산이라는 게 어떤 계산이냐면 도형 문제를 푸는데 그 각각의 한 변의 길이를 찾는 거는 사실 어려운 문제가 아니거든. 어려운 문제에서는 그 길이를 다 찾아서 뭔가의 액션을 취할 거 아니야. 그런데 길이 찾다가 시험이 끝나. 계산이 틀려. 이미 문제를 못 푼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정도 삼각형의 변의 길이를 찾는 거는 직각삼각형에서 빨라지셔야 되니까 공식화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넘어가 볼게요. 문제로 볼게요. 자, 문제로 보면 이런 그림이 나와 있고요. 씨디의 길이가 일이래요. 씨디의 길이가 어디 봤죠? 여기는 씨디. 씨디의 길이가 일이래. 그때 점 D와 비씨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요. 점 D와 비씨. 점 D가 어디냐면 여기거든. 그때 비씨 하나, 직선 비씨면은 항상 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수직으로 재는 거죠. 그럼 우리 노란색을 토대로 빨간색을 구해야 되는 거잖아. 그럼 생각을 해봐라. 얘가 무슨 삼각형이냐면 정삼각형이야. 그럼 여기에 각을 호도법으로 나타내면 삼분의 파이예요. 여기는 사분의 파이죠. 그 말은 여기에 각도 찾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찾을 수 있겠죠. 스탑. 잘 봐. 어차피 우리가 아는 특수각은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를 기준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을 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이게 호도법으로 계산하면 여러분이 잘 못 봐요. 얘 호도법으로 굳이 계산을 해볼게. 십이분의 사랑 삼이니까 칠 파이거든요. 십이분의 칠 파이. 왜 사야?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십이분의 오 파이죠. 십이분의 오 파이. 십이분의 오 파이, 사 파이, 그리고 삼, 칠 파이네. 미안해. 아유, 왜 이러냐. 이러니까 하지 말라는 거야. 나도 헷갈리잖아. 이씨. <laughs> 미안합니다. 십이분의 칠 파이죠. 그럼 여기를 구하면 얼마야? 십이분의 오 파이가 돼요. 십이분의 오 파이. 감 와요? 감이 안 와요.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요런 형태의 문제를 풀 때 내가 뭔가 특수한 경우를 구해야 될 때는 선생님은 얘를 호도법으로 가지 않고 육십 분법으로 갑니다. 얘 육십 도죠? 얘 사십오 도죠? 그럼 백오 도니까 여기는 몇 도야? 칠십오 도가 되겠죠. 요렇게 되면 잘 보이거든. 자, 우리 노란색 기준 칠십오 도랑 노란색으로 빨간색을 표현해야 돼. 관련돼 있는 거 뭡니까? 관련돼 있는 거. 사인이죠. 사인이네. 시작점 알아 몰라? 시작점 알아. 그럼 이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시작점을 알면 뭐 하면 된다고? 곱하면 된다고. 일 곱하기 관련 있는 사인이니까 결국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사인 칠십오 도가 된다는 거죠. 내가 왜 얘를 이렇게 쓴지 알겠어요? 그래야 잘 보이거든. 덧셈 정리로 내가 아는 특수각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게 잘 보인다고. 칠십오 도는 삼십 도랑 사십오 도의 합이죠. 끝났네요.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바로 가볼까? 문제에서 구하라는 녀석은 사인 칠십오 도가 될 거고, 사인 누구로 쪼개는 거야? 삼십 도 더하기 사십오 도로 쪼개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덧셈 정리입니다. 사인의 합이잖아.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어떻게 돼? 싸, 코, 풀, 코, 싸. 사인 삼십 도. 싸, 코, 풀, 코, 싸. 암기해 주셔야죠. 당연히 이 공식 암기 안 하면 문제 못 풉니다. 자, 는 이제 계산만 하면 끝나겠네요. 특수각들이니까. 자, 사인 삼십 도 얼마고요? 이분의 일이고요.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 플러스 코사인 삼십 도 얼마입니까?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 얼마예요? 이분의 루트 이가 될 거고, 사분의로 통분되는 거 보이죠? 사분의 여기서 얼마 나오고 루트 이가 나올 거고요. 루트 삼 루트 이니까 플러스 얼마? 루트 육이 나오는 거 찾아줄 수 있을 거예요. 자, 사실상 지금 메인이 되는 게 요거 아니죠. 아, 요거는 앞에서 했잖아. 덧셈 정리로 계산하는 거. 메인이 되는 거는 뭐냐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길이를 사인 칠십오 도인 걸 찾을 수 있냐 없냐가 메인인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내가 알려준 그 직각삼각형에서 길이 찾는 거 있잖아. 그게 완벽하게 숙달이 되셔야 돼요. 자연스럽게 갈 정도로. 그게 완벽하게 숙달된 상태로 가야 요 정도 난이도가 아니라 좀 더 어려운 난이도의 문제를 진짜 시간 안에 시간 안에 계산 실수 없이 막힘없이 풀 수 있는 그 실력이 다 갖춰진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또 어, 이걸 호도법으로 나타내면 잘 안 보입니다. 진짜 안 보여. 이걸 어떻게 보냐. 잘 안 보이니까 요런 경우에 특수각이 안 나올 것 같아. 딱 봐도 삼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가 아니야. 그런 경우에는 육십 분법으로 바꿔서 진행을 해야 우리가 삼십 도, 사십오 도 쪼갤 수 있다는 게 보이니까 요거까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답은 얼마죠? 사분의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육이 정답이 되겠네요. 감사합니다.